자, 이 벽 비벼서 보셨죠?
뭐야!
벽 비비기라는 기술입니다. 와! 야, 얘네들 브론즈가 두 경기를 안 하네!
전멸 예측해서 돼요 이거? 이 대 육인데? 뒤에 확인해도 안 보여. 어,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와, 이거 둠피 약해서 못 잡은 거다, 진짜로.
내가 볼 때 이 철권포를 한 다섯 발로는 늘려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힐러만 골라서?
같은 대머리 새끼.
에, 이럴 때 둔상필?
에.
적응성 회로 가동.
설마 둠피스트인가?
겐지.
봐봐, 선생님도 방금 어?
네.
에코가 둠피로 변할까봐 두려워하셨죠? 근데 겐지로 바뀐 거 보자마자 뭐야? 겐지 별거 없는데 그러셨죠? 소, 속으로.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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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네. 자, 이 벽 비벼서?
뭐야!
보셨죠?
상대 아나 잡은 거 뭐죠?
벽 비비기라는 기술입니다.
어.
이것도 둠피 패치되고 나서부터 가능해진 기술이에요.
그럼 너프가 아니잖아요. 버프잖아요.
아, 너프입니다. 제가 보기엔 너프예요.
아니 뭐 너프를.
아, 이거는 뭔가 딱히 활약한 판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팀원들이 팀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저 죄송한데 이미 아까 그 아나 잡았을 때 눈 한번 너무 심하게 베렸어요. 아 근데 내가 해보면은 조금 약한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일단은 씨씨기에 너무 약해요.
맞아! 맞습니다! 씨씨기 대량으로 다 너프해야 돼요. 둠피만 힘든 거 아니야. 겐지, 트레이서 다 힘들어. 씨씨, 요즘 애들이 다 거의 다 씨씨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매번 생각이 드는 건데 겐지는 뽕을 바꿔서 궁극기를 써야지 삼 킬을 하는데 둠피스는 그냥 뽕을 바꾸고 궁극기를 안 쓰고 삼 킬을 하는 영웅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변명을 하자면요, 사실 둠피도 뽕 바꿔서 그냥 삼 킬 하기 힘들어요. 궁까지 써야 가능해요. 그 이유가 뭐냐? 킬 세트이 매우 단조로워요.
<laughs> 둠피 스킬 세트.
결국은 이 스킬
어 잠깐, 빵피님 계셨거든요? 둠피스트 유저 두 명이서 브론즈 몇 명을 쌍둠피로 상대할 수 있나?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김병장님과 빵피스트님을 모셨는데요, 브론즈 여섯 명을 상대로 과연 화물을 끝까지 밀어낼 수 있을지 김병장님과 빵피스트님의 무모한 도전 시작됩니다. 브론즈팀은 일단은 윈스턴, 디바, 솜브라, 위도우메이커, 모이라, 아나로 구성했는데 솜브라를 시작부터 들고 나왔어요.
안녕.
상대팀 브론즈 솜브라는 둠피스트 해킹만 시도하면 되거든요. 야, 근데 궁을 벌써 채웠어요?
야, 솜브라 나온다고? 와, 아니 브론즈가 저렇게 체계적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아, 근데 피가 없어서 일단 집에 들어가서 아나 오기 전에 피 채워서 바로 합류하면 그래도 오 대 육 한타로 시작할 수 있죠.
아니 얘 위치변환기를 왜 안 타? 때리다가 위치변환기 탈 줄 알아가지고 위치변환기 좀 봤는데 얘가 위치변환기를 안 타!
오, 위도우 잘 잡아줬고요, 빵피님이. 근데 그래서 파멸의 일격으로 아, 방벽들을 잘 숨었어요. 그치만 아나 잡아줬고요. 어, 이러면 충분히 해볼만하죠.
어, 세 명 잡았죠? 또 사라졌고요. 뭐야 이거 가능해 이게? 어, 일단 궁극기를 아껴놓은 상태에서 밀고 있고, 아 뭐야 이건 또 어떻게 올라간 거야 이런 식으로. 가능해 이런 게? 이 타이밍에 빵피님이 와서 또 뭔가 잡아줘야 되는데, 우와! 야 진짜 변태, 변태 of the 변태다. 라인하르트 잡았죠? 오 대 육 상황. 궁극기 김병장님 또 돌고요. 솜브라 잡았어요. 그럼 사 대 이 상황이죠? 위도 잡아주고 원콤으로 궁극기 쓰면서 빠르게 빠르게 처리해야 되죠? 또 와요. 이러면은 빨리 안 잡으면 <laughs> 극한 직업인데? 또 잡았어요. 근데 김병장님 지금 두 명 처리한 상황. 아, 탱커들이 버티고 있으면 결국엔 여섯 명 또 오거든요 이거? 망치 피했고, 아 근데 이엠피
와! 야, 얘네들 브론즈가 구경계를 하다니!
여섯 명을 잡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쯤 잡, 마지막 분을 잡을 때쯤에 또 한 사람이 살아와가지고 가능한가? 진짜 빠르게 계속 잡아야 돼요. 스킬 하나도 실수 없이. 근데 실수 없이 지금 두 명을 계속 잡아내고 있고요.
제발. 아, 됐다 이거. 와! 와!
아 진짜 끊임없이 계속 잡았는데도 뚫어내지 못하네요.
이거 의견 좀 드릴게. 힐러 한 명만 해줘요.
힐러 금지룰로 바로 해볼까요? 그럼 힐러를 그냥 아예 빼고 일단은 한 판 해봤는데 확실히 힐러 탱커가 있으니까 말도 안 되죠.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어쩔 수 없었고요. 상대팀 올딜러면은 김병장님이 해볼만하다 하셔서 브론즈 여섯 명 대 둠피장인 김병장님과 빵피스트님 이 대 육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와 뭐야 이거. 야! 야, 저 겐지 얼마나 황당할까? 그 사이에 김병장님이 상대팀 둠피스트 서열 정리했고요. 그쵸? 브론즈 상대로. 와, 김병장님 일단 두 명 잡고 시작하고요. 피지컬의 김병장! 아, 겐지를 또 잡았고, 아, 그치만 죽은 상황. 일단 거점에서 싸우고 있는데, 아, 이번 한타 좀 어려워 보이죠? 네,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일 대 육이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요. 어, 브론즈 팀 조금 머리를 썼어. 이러면 사실상 칠 대 육이거든요. 토르 꺼내면은. 김병장님이 일단 두 명 잡고 시작하는데, 사실상 이 토르보다 저 포탑이 더 무서울 거예요. 김병장님 입장에서는. 난죽택?
와! 톨비 포탑 깔아놓고 봐, 미친.
희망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엄청 빡세거든요. 사실상 스킬 실수가 단 하나도 없이 시작해야 돼요. 스킬 하나당 한 명씩 잡는다 생각해야 돼, 사실상. 맥크리 피엘이죠? 야, 그 사이에 또 이 와중에 포커싱을 하면서 맥크리까지 잡아내고 메이! 돼요 이거? 이 대 육인데? 겐지까지 잡아주고?
나이스.
뭐야! 이제부터는 조금 희망이 보일 수도 있어요. 브론즈 티어에 제가 알고 있는 특징은 리스폰을 맞추지 않기 때문에 줄줄이 소시지로 계속 끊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거점 관리도 해줘야 되죠? 리퍼까지 두 명 스근하게 잡아준 김병장님. 아, 상대팀 둠피 겨드랑이 자랑하다가 사라졌죠. 지금 빵피님이랑 김병장님 궁극기 아껴두고 있고요. 그치만 위험한 턴이 찾아옵니다. 상대팀도 궁극기가 조금 있으면 돌아요. 네, heal pack의 일격. 지금 블루팀은 네, 모발이 하나도 없는 팀입니다. 현재 모자람이 없어요. 실력도 모자람도 없고요. 어, 메이 궁극기 썼죠? 이번 턴 좀 위험해요. 상대 궁 하나씩 돌아서. 아! 빵피님 죽었고요. 어, 이러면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완전히 뺐다가 빵피님만 기다렸다 다시 가면 될 텐데. 야, 전멸 예측해서. 와, 이거를 거점으로 다시 가까우면서 삼 라운드로 갑니다.
그렇지! 야! 야, 드디어 한번 이겼다.
확실히 이 김병장님이랑 빵피스님이랑 스타일이 확 달라. 김병장님은 뭔가 피지컬로 막 약간 두들겨 패는 느낌이고 파키아오처럼, 반대로 빵피스님은 살짝 화려하게 막 날아다니면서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잡는 어, 메이웨더의 느낌? 어, 지금 브론즈 팀이 전략을 쓰기 시작합니다. 시메트라로 바꿨어요. 따개비가 제일 까다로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김병장님과 빵피스님 입장에서는 일단 거점은 첫 거점은 내준 상황. 어, 그 사이에 빵피님이 위도우 잡아줬죠. 근데 피관리가 안 되고 있어서, 아, 근데 맥크리까지 잡아줬고 그 사이에 김병장님도 맥크리를 잡아주면서 시메트라까지 컷. 근데 따개비, 아, 따개비 좀 빡세요. 그쵸? 오, 이거 브론즈팀 머리를 썼는데 이 따개비를 이겨내면서 갖고 올 수 있을지. 아, 이 따개비가 지금 너무 까다로워요. 아, 지금 한 명씩 어쩌다 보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도 지금 김병장님 벌써 궁 채웠고 상대 둠피도 잡아놨죠? 메이 잡아주고 둠피 겨드랑이 자랑하는 거 잡아주고 따개비에다 우클릭 써주고, 그만큼 따개비가 무섭다는 거거든요. 어, 부착! 와, 궁극기로 살아남았고요. 그 와중에 빵피님 체력은 사백 뭐죠 이거? 근데 이번 턴이 위험하죠? 지금 상대팀 궁극기 다 돌아요. 브론즈팀. 아, 둠피 궁극기 한 명 죽었고요.
와,
아, 난중태 과연 빵피님 거점 밟지 못하고 아깝게 또 패배하네요. 와, 점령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점령맵은 더 실수가 없어야 되거든요. 이 거점을 특히나 밀어내려면. 어, 겐지 술래잡기 바로 사라졌죠?
오, 김병장님과 빵피스님 하나씩 잡아줬고요. 김병장님 트래커, 솔저까지 일 거점은 뭐 무난하게 그래도 갖고 올 거라고 예상했죠. 이게 무난해져서는 안 되는데 이 두 분의 플레이를 보고 나니까 일 거점은 당연히 민다는 게 어떠한 기정사실화가 됐어요. 어, 맞돌진하면 손해인데? 어, 맞돌진 해놓은 거 김병장님이 마무리해주고, 야, 상대 맥크리! 이거 한 칸만 먹어도 기적이거든요. 와. 와. 네, 와, 이것점은 확실히 말이 안 됐습니다.
아,
와, 여기까지 한 곳만으로도 이미 대단한 거여서, 아, 두 분 모두 일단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뭐, 김병장님의 그 더럽고 추악한, 아니, 그 <laughs> 깔끔하고 성스러운 둠피스트 플레이, 네, 지켜봤는데요.
네.
그러면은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네.
둠, 상, 피!
<laughs>
둠피 지금 너무 약해요.
어허, 채팅창에 둠상필 치지 마세요!
그리고 리퍼도 좀 버프해주세요. 리퍼랑 둠피랑.
갑자기 리퍼는 왜요?
리퍼는 왜 너프한 거예요 도대체?
리퍼 뭘 너프했죠?
피음 너프.
아, 대회에 잘 나왔잖아요. 둠피 리퍼 둘이 쌍으로 나왔었잖아요.
리퍼가 성능이 좋아서 나온 게 아니라 메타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원 플러스 원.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쵸.
hitscan 때문에 투방벽이 나와서 이제 자연스럽게 hitscan들이 이제 힘을 못 쓰니까 어쩔 수 없이 파고 들어갈 수 있는 둠피랑 리퍼가 이제 나온 거잖아요. 사실 리퍼는 예.
선생님 또 이거 다시 약 파시는데 괜히 그 리퍼를 끌어들이는 이유가 둠피랑 리퍼랑 갑자기 같은 선상에 둬서 괜히 안 좋아 보이려는 그 효과 아닙니까?
아!
<laughs> 어, 자꾸, 자꾸 약 파시는데 뭐 어쨌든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해서 김병장님에게 변태 플레이를 배워보는 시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들켰네? 아, 씨. 아.
다음에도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김병장님 채널 그리고 나무늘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눈호강하고 싶으시면 김병장님 유튜브에 가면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둠 삭필.